6월 23일 금요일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시편 78편에서 81편까지입니다. 오늘은 81편 10절, 11절 두 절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여러분, 역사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역사는 과거의 일이죠. 그래서 지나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지나간 일입니다마는 역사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을 걸어옵니다. 그래서 역사는 어떤 의미로 과거와 현재의 끝없는 대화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을 사는 사람들은 과거 역사를 봄으로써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 그리고 어떻게 미래를 향해 준비하고 나가야 될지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과거는 사라진 게 아니라 오늘도 숨쉬고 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 일관되게 등장하고 있는 사건은 출애굽 사건인데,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은 구원하시는 하나님, 해방시키시는 하나님이시라 하는 것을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 사건이 구약 성경 전체를 꿰뚫는 하나의 주제가 되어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출애굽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신을 나타내셨고 얼마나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는 구원자 하나님이신가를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러면서 너는 그 출애굽의 하나님을 잊지 말아라. 그리고 언제든지 그 하나님께 네 입을 넓게 열라. 그리하면 채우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불행한 것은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통해 나타난 구원자 하나님, 입을 넓게 열면 채워주실 하나님을 떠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상에 빠진 것이죠. 오늘 읽은 본문이 바로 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다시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입을 채우신 것이죠. 출애굽의 구원을 주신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이후 후손들이 이제 그것을 망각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을 일관되게 흐르고 있는 것이 출애굽의 구원자 하나님이시라면 신약 성경은 어떻게 될까요? 신약에 내려오면 우리를 죄와 사망과 사탄의 손에서 구원해내신 역시 구원자 하나님을 일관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들을 죄로부터 건지셨고 죄가 없어지니 사망으로부터도 구원받게 되었고 그리고 사탄의 손에서 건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게 출애굽에 비교할 수 없는 더 큰 출애굽이요 완벽한 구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영원한 구원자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의 하나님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처럼, 그리고 그 하나님께 늘 입을 넓게 열었어야 되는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절대로 잊으면 안 되고 그 하나님을 향해 입을 넓게 열며 나가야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은혜 위에 은혜로 우리에게 채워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에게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겠습니까? 날마다 날마다 반복적으로 하나님을 우러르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또 새로운 은혜를 얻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입을 넓게 여는 모습으로 달려나가야만 될 것입니다. 지난 세월에 받은 은혜가 한없이 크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위에 또 다른 은혜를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영상을 함께 하시는 성도 여러분, 언제나 하나님만 생각하시고 하나님께로 나아가시고 하나님의 지속적이고 더 큰 은혜를 경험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구원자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을 출애굽 과정을 통해 구원하셨다면 저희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죄와 사망과 사탄의 손에서 구원하여 저희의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결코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을 향하여 입을 넓게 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내려주시는 은혜 위에 은혜를 입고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